토스 움직임이 지금 살아있습니다.
너무 좋아, 움직임이.
아, 이 셔틀 4개 뭐야? 아, 리버까지 왔어.
와, 뭐야. 데미지 up도 돼 있어, 리버.
야, 왜 이렇게 잘하냐, 도재욱.
아, 도멘 잘하네. 도멘 옛날보다 저그전 더 잘해진 것 같아. 원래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셔틀 플레이. 아, 나한테 상대편 밀리잖아.
<laughs> 영화야, 그 시대가 어느 텐데.
어?
영호 형 아직도 저거에 살고 있어, 아직도?
게이머 남아있잖아.
와, 그때가 언젠데, 영화야. 너 할아버지 돼서도 그럴래?
아, 지금 다 같은 팀 지금 멤버 다 나한테 맞던 사람들 아니야, 지금 막말로.
그럼 뭐해.
어?
너 지금.
어.
아, 아니다. 그래.
말해 뭐예요, 형님. 어차피 한 두 달 후면 가실 건데.
그러게. 그래, 2달 동안 즐기다 가.
너가 없을 수도 있어. 왜 그렇게 생각 안 해? 어?
<laughs>
사람들 모르는 거야.
하.
진짜 인생 모른다.
인생 모르긴 하지. 근데 형 인생은 그래도 좀 알 것 같던데.
진짜 인생 모른다.
아, 영호 형 이번에는 이제 꾸준히 좀 해봐, 형.
그래.
아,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너 거나 잘하세요. 알았으니까.
아니, 너무 안타까워서 형은 스타를 그렇게 잘하는데, 어?
아,
맨날 어디 가고 그러니까 그러지.
안 간다고 했지. 몇 번 말했지. 안 간다고 지금 10번 말했지, 지금.
그때도 안 간다고 15번 말했었어, 형. 이제는 다시는 어디 안 간다고.
그거 올 때마다 하는 말이야.
그니까.
눈물의 공지 보고 와라.
<laughs> 와, 이제는 감성팔이까지 해?
우진아. 어? 그냥 말을 말자. 어? 그냥 가가라이브하는 게 낫겠다, 그냥. 아, 이 새끼 뭐 대화가 안 되네.
어? 300개 의리사다리?
와.
혹시 뭐 히든 있나? 히든 없이?
와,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와.
알았어, 그만할게요.
<laughs>
진짜 이번엔 다를 것 같긴, 같죠? 그죠? 어. 그래, 시청자분들도 말하잖아. 이번엔 진짜 다르다고.
와, 이렇게 희생된 시청자분들이 많았는데.
국어교사 님 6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국어교사 형님 운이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프리카도 자주 와야겠네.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아, 맞죠. 예, 제가 다 이렇게 한
키키윽 운이 파이팅 키키윽.
감사합니다.
오뽀죠. 예, 제 탓입니다. 제가 이렇게 만든 거죠.
맞지? 와, 3시에 프로브 서있네.
한시 앞마당 먹어야겠는데?
아, 서 있는 거, 프로브 서 있는 거 좋다.
아, 귀찮게 하네.
까다롭게 한다.
가스 빨리 가야지, 가스.
근데 뭐야. 본진에 지었는데?
어?
아,
한시에 지는 게 낫지 않아요, 이럴 때?
그러게?
땡질 하려고 하나?
그냥 1시가 좋은데? 자, 의리사다리 300개 나왔거든요? 의리사다리 알아, 영화야?
와우.
알지, 알지.
오, 자, 300개 나왔습니다.
와우.
사다리 탈게요.
예. 아, 이거 노포지로 코어 가겠다.
영화, 명운, 영진.
아.
그럼 내가 먼저 부르면 되는 거잖아.
300개 중에 알아서 부르면 돼.
의리사다리다, 영화야.
의리사다리?
의리.
의리 뜻 알지 형?
의리야? 근데 지금 우리가 한 대화가 의리가 있었나?
아니 자
어?
영화야, 다시 보기 봐봐.
힌트가 있잖아.
지금 뭐 거의 뭐 사람 그냥 산채로 그냥 거의 뭐 생매장각 아니었어?
다시 보기 봐봐.
아니
응원 열심히 했다고.
우리가 의리가 있었나?
의리 사다리랍니다. 의리 사다리.
그래, 의리사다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300개일까?
네. 왜 300개일까?
의리로 가자. 100개 갈게, 그럼 100개.
왜 3명일까?
3분의 1 가자, 100개.
오!
어, 100개.
100개?
3분의 1 하면 되잖아. 100, 100, 100.
자,
100, 100 안 해?
199개 하겠습니다.
히든 있는 거 아니었어?
있었어. 그래서 199개 한 거야, 영사야. 하나 먹어.
뭔데요, 히든이? 히든이 뭔데?
3번까지, 3번이 하나도 못 받으면 3번 독식. 그래서 하나 남겨줬어.
아이씨.
<laughs>
아, 나는 100, 100, 100 나누면 뭐 히든이 이렇게 더 받는 거 있을 줄 알았지. 아, 영화 형 그냥 다 먹어버리지 그랬어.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형은?
그럼 영진이가 300개였어.
아니, 훈훈하게 가려고 했지. 영진아, 너 생각하는 마음에서 한 거 아니야.
그런 거야? 고마워요.
새끼는 생각해줘도 또 지랄이네. 넌 안 되겠다, 너는 진짜.
영사야, 그래도 하나 남겨줬잖아.
하나 감사합니다.
넌 안 되겠다.
나 안 되는 거 이제 알았어, 형.
퀸꿀호떡님
원래 알고 있었지 않아?
199개 고맙고 하나
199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그냥 한두열 유영진은 안 변하네, 여러분들.
먹어.
그냥, 예.
<laughs>
형, 그래도 두열이보단 내가 낫지 않아, 형?
안 변합니다, 안 변해. 두열이가
한두열.
어디를 비교해?
낫지.
어? 뭐라고?
두열이가 나. 두열이가 낫다고.
나 어이가 없네요, 그냥.
어?
와, 사람 서운하게 만드네, 이 형은 또.
하긴, 뭐, 도친 개찐이다. 어? 칼 들고 쑤시려고 하는 놈이나, 어?
자, 4에 디드라.
는 어떤 곳이냐고요? 그냥 유토피아입니다. 서열 없습니다. 그냥. 예. 그냥 빡친 놈이 이깁니다.
아, 그래?
근데 그거를 무너뜨린, 내가 볼 때 무너뜨린 두 명이 한두열 유영진이야. 그 질서를.
뭐를? 위계질서?
나 때 연습생 때, 그때만 해도 막 형들 무서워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아, 얘네들은 그냥 뭐 그런 게 없더라고, 그냥.
어. 어. 아니야, 나는 형들한테 잘했어. 두열이가 족같이 했겠지, 형.
아, 꾸루똥님 100개 감사합니다.
난 아니야.
아니, 너도 막 까불까불 했잖아.
그건 형이 나를 건드니까 그러지, 자꾸.
<laughs> 뭘 건드려?
사람을 건들면 안 돼, 형. 조심하고 살아야 돼, 형, 진짜 근데. 어?
아니, 내가 널 뭘 건드리냐.
형, 사람을 너무 많이 건드렸었어. 놀리고, 어? 그럼 안 됐어, 형.
아니, 널 건드린 적이 없어. 너한테 관심이 없었어, 영진아, 그때.
관심이 없는데 왜 나를 건드냐고요.
너는 그냥 그 연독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어, 그냥. 어?
와, 이 형 또 말 서운하게 하네, 진짜. 와, 떠날 사람이라고.
내가 널 뭘 건드리냐.
와, 아유, 왜 들어가?
아니, 3캐논이고 몰랐나 보다. 심리전 잘 걸어놓고 캐논 밖에.
어. 어이씨.
근데 이거 질러 좀 많은데?
형, 근데 3캐논이 원래 안 박지 않아?
그니까.
왜 박아요?
그니까 저글링 발업이 안 되니까 히드라인 줄 알았던 거지.
네.
그 본진에 해처리 지어가지고 히드라 하나 생각했나 보지.
아. 아.
좀 머리가 복잡했나봐.
좀 생각 좀 하자, 영진아.
아, 한 개 핑갈 감사합니다. 미안한데 형, 명훈 형한테 물어봤지 형한테 안 물어봤어. 형 모르잖아.
아, 니가 뭐 톱대 저거 뭐 아냐? 어?
나 몰라. 그러니까 명훈 형한테 물어본다고 형.
야, 말을 말자. 야, 진짜 영진이랑은 대화가 안 되네요, 여러분들. 예. 대화가 안 됩니다. 이 친구랑은 그냥 옛날부터, 야, 어떻게
아, 왜 또 CJ는 만나면 싸우냐?
<laughs> 지금 하는 걸 봐봐, 지금. 어? 지금 이게 팀 선배를 지금 대하는 자세냐고, 이게 지금.
싸울 수밖에 없나? 야,
아, 형 미안해 형. 영화 형 내가 미안해.
아니야, 영진아. 너가, 그게 더 매력이야. 응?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형한테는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응, 그게 네 매력이야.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어. 계속 이렇게 할게요.
한결같은 모습이 좋아.
그래. 형도 한결같이 런해서 좋아.
언제 갈지 궁금하긴 하다.
히드라 네 마리 나왔고요. 히드라 나왔고요. 아니,
저는 이번 AS 24강 떨어지면 간다고 봅니다.
아, 맞아. 인정.
그냥 너네 집 앞으로 갈게 나와라, 그냥.
<laughs>
어?
<laughs> 이거 해처리를 깨려고? 그래, 이건 안 되지.
우리 서브 잘 쬐다.
이 맵은 그냥 좀 멀티 먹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언덕이라서 못 뚫을 것 같은데? 토스?
다크아칸인데 뮤탈 생각한다.
이거 뚫기가 좀 좋은 맵이 아니에요?
도크아칸? 근데 우리 뮤탈 아니야. 어차피 해봤자 5개밖에 안 뽑을 거야. 3가스 안 파서.
나이스.
근데 6해처리라든지 3가스라든지 지어야 될 텐데. 그렇죠. 해처리 짓죠.
<coughs>
지금 너무 소극적이야, 움직임이.
그니까. 토스 유닛 있는 게 별로 없다. 뭔가.
그래서 lurker drop인가? 그거 빠르네?
오, 럴커.
오.
그러면
완전 약간 lurker drop 느낌 나는데? 약간?
오버속업도 안 됐는데?
속업, 그거 뭐야, drop부터 찍을 수도 있지.
그건 아닐 듯? 이제 속업 될 것 같아, 나는. 3시 가스 돈다. 그럼 깨버리자.
깨야겠다.
아, 드론.
아이씨.
까다롭게 잘한다.
그니까. 토스 이러면 9시 먹어야 되나요, 멀티?
아니, 6시 쪽 먹어도 돼.
6시 먹어도 되지.
언덕이라서.
6시 먹어도 되나?
상관없지.
<clears throat>
언덕 저기 먹는 게 더 편할 거야.
그쵸.
근데 9시 먹으러 가네?
아무 때나 상관없지.
링 하나 나이스. 링 하나 어디가? 야!
언덕이 많아서 그런가?
아, 이거 토스가 좋아 보이는데? 상황?
그러니까 저그가 뭔가 애매하지.
그러니까 뭔가 또 뭔가 없어. 뭔가 뭐 테크가 빠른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반을 긋는다고? 아, 근데 짭제 근데 장기전 운영은 좀 검증 안 되지 않았나?
못해? 어.
<laughs> 아니야, 요즘엔 잘해.
<laughs> 맞아, 잘해.
그래?
잘해졌어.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챔버도 뭐 하나밖에 없어요.
어, 토스 물량 잘 나오는데? <clears throat>
한시 앞마당.
Hatchery 깨진다, 깨진다.
그래도!
취소해야 된다, 취소해야 된다.
취소해야 돼.
야! 오.
오케이.
드론 잡히면 안 돼. 아!
아,
아, 이런 거 명훈이 형이 잘하는데. 그래서 잘 막았다, 이거.
이런 것도 내가 잘하긴 하지.
원래 뭐 저렇게 좀 얍삽한 거 잘했어, 옛날부터.
어. 맞아.
<laughs> 토스가 9시 먹어도 할 게 없다. 저기도 언덕이라서.
응. 한시 두 개 같이 먹겠단 마인드.
두 개 먹고 하이브 가고 있네.
하이브.
준비하네.
네.
그래서 하이브.
요새 저포전은 하이브 안 가면 못 이기나 보다, 저가. 다 하이브 가네.
이게 지형이 히드라로 밀 수 있는 지형을 안 줘, 맵이 다.
이게 맵이 서로 공격을 못하는 맵이다.
아, 맵들이?
못 풀어.
실피드 이런 맵은 밀 수 있는데,
그러네. <clears throat> 네, 언덕을 안 주는구나. 아, 언덕만 주는구나, 맵을.
다 언덕 멀티고,
서로 못 가.
그러네.
미네랄도 많고 그래가지고 히드라로 밀긴 좀 빡세.
그치. 이 맵, 그러게요. 아, 이 맵 토스맵이네. 괜찮네.
토스가 좋아.
몰랐네. 근데 이런 맵은 좀 답답할 수 있어요. 서로 게임하면서. 서로 못 가니까.
그치.
맞지?
서로 답답해, 이러면.
<coughs>
그러니까 한 50분 게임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거 잘하면. 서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챔버도
그렇죠. 근데 저그는 이게 네 군데, 세 군데 막으려면은 좀 막을 데가 많아.
그러네요.
셋이도 입구가 두 개여가지고.
두 개라서. 넓어, 두 개가 또. 한시 온다. 아, 두 방이, 이거 밀렸다.
좀 살짝, 한시 살짝 위험한데?
그러게.
아니, 야, 다카카 두 방이잖아. 무조건 밀리지, 이거. 어떡해.
한시, 러커 3개밖에 없으면 좀,
오커트 가능한가? 아유, 진짜 편하네.
어, 아, 일단 한 방 날렸다.
이거 언덕 잡히기 전에 올라와야 되는데?
잡혔어, 이미.
그러게.
아닌가?
아, 그래도 잘 싸먹을 것 같은데?
쌈싸먹기가 되나?
어?
어? 이게 돼?
은근히 토스가 병력이 적어.
스톰을 너무 막 썼다.
아, 토스 병력이 없네?
낭비했어.
뭐야?
은근히 적어서
이게 돼?
저글링이 잘 달라붙었어. 오, templar 점사 좋구요.
와, 잘 먹었다, 짭제. 낚아 먹었다.
나이스, 3마리. 일단은 살았다. 위험했는데 잘 막았네.
토스가 물량이 좀 생각보다 없네.
그러니까.
폭발적이지가 않네.
10덩이 8덩인데 왜 이렇게 뭔가 안 나오지? 18, 8인데?
그래도 멀티 하고 온 건데.
음.
적어도 이거는 지켜야 게임이 되지.
그건 맞죠.
근데 방금 좀 잘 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토스가. 위험했을 것 같은데. 스톰을 너무 못 썼어. 어? 와, 좀 thank you죠, 이제?
저거 많아요?
스톰 하나도 없어요.
까까깐 한 방 있는데?
다크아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영진아. 뮤탈 아니면.
맞아. 그렇긴 해. 별로 할 거 없어.
그건 맞지.
다크아카를 집착하지 마.
<laughs> 아, 형, 나 마음에 안 들어, 뭐?
아니, 그니까 막 알려주는 거야.
<laughs> 진짜 안 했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네가 자꾸 다크아카 얘기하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짭제가 되게 잘 따라다닌다.
야,
막을 데 많은데 이거.
맞아.
다 따라다니네. 그것도 전병력으로.
그러게요.
와.
셔틀? 셔틀 뭔데 저거? 뭐 탔어? 반응 하나야?
아니, 이거
반응해봐. 야, 스커지 있잖아. 야.
다크네, 다크더라. 하다크?
사다크? 아, 짱난다.
근데 재욱이 형 항상 이때 4다크 쓰더라.
원래
이러고 한 방이
썬단 마인드로.
저글링으로 막지.
또 다른 데로 오잖아. 그게 짜증나는데.
아, 맞아. 이러고 한 방. 이거 다카칸에 있으면. 아, 다행이다.
어어어어어.
아, 근데 본진은?
어어어.
망했는데?
어?
망했다. 아, 졌다.
와, 본진 개 썰리고 있어.
야, 찔린다. 본진 방금 못 막았어.
아, 망했어, 이거. 인구 차이 봐.
아, 다 쏠렸어.
아니, 뭐해, 잡채야.
이 사다크가 은근히 세단 말이지, 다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아, 다, 한 히드라 한 부대 있어야 막아, 이거.
어우, 1시까지 내렸으면 그냥 게임 터질 뻔했다.
한시 질럿 하나도 큰데? 인구 차이가 너무 큰데, 이거. 와, 빡센데?
다크에 피해 너무 많이 봤어. 아직도 안 죽었네?
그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안정화만 좀 잘 시키고 인구 150까지만 버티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
아직은?
그래도 디파 떴으니까 업그레이드도 잘 누르고 있을 거고.
네.
이 타이밍 위험하다.
이거만 버티면 토스도 11시 먹기 까다로워서 몰라.
이거,
이길 수 있어.
그쵸.
놓친 거 같은데?
아, 놓쳤다.
이거 안 맞나 보다가 막을 수 있나?
시야가 없어, 얘.
이거 빡센데?
안 돼, 템플로 오면 안 된다. 저기 입구에. 숨 지져지기 전에.
다크섬, 섬 있어야 막아, 섬 있어야.
잘 올라왔어요. 그래도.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섬 있다.
잘 막았다, 이것도. 야, 잘 막네, 잡채도.
어, 못 막는 거 아니야?
못 막아?
못 막지 않아요?
막지, 이거는.
병력이 없는데?
아, 막네 질럿이 없네?
아, 질럿이 없네?
어. 영화 형이 게임 보는 눈이 좀 이렇나 보네요, 형 저프전도.
아.
영진아, 뭐 미션 걸렸냐?
아니 그게 아니라 형 저테전 뭐 테프전은 몰라도 저프전은 잘 봐야지.
어? 아니, 이 새끼는. <laughs> 그렇지, 어. 내가 좀 보는 눈이 좀 없네.
나 <laughs> 왜 그래요?
어. 그렇지.
그러게, 좀 쉬다 와가지고. 아, 영진이가 근데 저프전도 잘 본다?
그래, 영진이가 게임 보는 눈이 확실히 있네.
근데 저도 근데 밀린다고 봤어요. 근데 저도 나는 못 보니까 밀린다고 봤는데 영화 형도 같이 못 보니까 밀린다고 보네.
아, 근데 투셔틀이야. 저게 짜증나, 또.
그러네.
까다로워.
이거 뭘로 막아?
이러면서
생각보다 드론이 없어.
그니까.
다 안 붙어 있어.
3일 2업 돼가고 있는데.
아, 이거 크다. 이거 챔버 다 깨진다.
아, 안 보여.
이거면 업그레이드 멈추거든요, 저거?
아, 다크부터 아, 잘한다.
와, 큰일 났다.
아, 근데 재욱이 형이 진짜 제일 잘해요 지금 토스 중에.
아, 일부러 다크부터? 맞아, 맞아.
며칠 전부터 계속 다 이겨.
본진 이거 다 썰리겠다.
하이브까지 썰리겠다, 잘못하면.
어, 스포닝풀,
이거 챔버 깨지면 또 큰일 나잖아 이거.
그치.
스포닝풀 크다.
아, 챔버는 괜찮겠다. Up 됐어. 딱 됐어.
아, 다 날라가겠는데 형님?
아, 아쿤까지 들어왔어?
이거만 해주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죠.
저 이러면서 주병력 움직이고.
그렇죠.
<clears throat> 아, 다 깨졌어.
아, 다 깨져.
잘한다.
이러면서 업도 지금 잘 됐어요.
어. Up도 너무 잘 돌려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건 토스 5번째가 없긴 한데.
이거 5경기 가면은 그거지. 사다리 타가지고.
사다리. 형 뽑아줘 형.
뭐 누가 나와도 뭐 잘하면 되지 뭐.
내가 형 뽑아볼게 한번.
아, 해치 깨진다 이거 한시.
아, 너무 잘한다.
이러면서 또 정면까지. 토스 움직임이 지금 살아 있습니다.
너무 좋아 움직임이.
아, 이거 허리 완전 끊었어 지금. 아, 씨. 피드백까지.
저가 막을 데가 너무 많아.
잘하네요. 아, 셔틀 4개 뭐야?
형, 애초에 스타팅을 먹어야 지킬 데가 좀 없어지겠는데요 형?
와,
이거는?
어,
스타팅 먹는 게 낫겠다.
그런가?
아, 리버까지 왔어.
와, 뭐야.
와, 4선태.
데미지 up도 돼 있어, 리버.
야, 왜 이렇게 잘하냐, 도재욱.
아, 도멘 잘하네. 도멘 옛날보다 저그전 더 잘해진 것 같아. 잘해.
어, 맞아.
맞아.
원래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셔틀 플레이. 아, 이거는 이제는 힘들겠네요. 이제는.
네, 빡세죠.
밀리겠네요, 정면. 어우, 앞마당까지 다 날아가겠다.
주병력 제거도 안 돼. 저것도 계속 이득 보고 다녀.
아, 이거는 진짜 그냥 경기력으로 그냥 압살했는데, 그냥?
응, 압살 당했어, 우리.
아, GG.
와, 씨.
오.
역스윕 가자, 역스윕.
와, 미안해요, 형.
오케이.
진짜 왜 이렇게 잘해요?
<clears throat> 나 뽑아. 그냥 나 그냥 5, 6, 7, 8 다 뽑아 그냥. 다 이길게.